큰 비로 인해 시가지가 늘 물에 잠기는 지역에 대해 고성군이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제18호 태풍 미탁이 올라올 당시 70mm의 큰 비로 고성읍 일부 지역의 빗물관이 거슬러 흐르면서 주택과 상점이 물에 잠기고 교통이 끊기는 피해가 일어났습니다. 백두현 고성군수는 큰 비가 내리면 물에 잠기는 경우가 되풀이되는 근본 원인이 송학천이 좁고 빗물관이 송학천으로 몰리는 것으로 판단하고 도의원과 농어촌 공사 관계자, 담당 공무원, 주민들과 함께 송학천을 찾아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현장을 찾은 관계자들은 송학천교 농업용 수문과 이진교가 물 흐름을 방해하고 있음을 확인하고 송학천교는 오는 11월 확장 공사를 시작하고 이진교는 2021년 지방도 1010호선 확포장 공사 때 넓히고 농업용 수문은 농어촌공사 고성통영거제지사에서 내년 장마철 전까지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또 송학천과 빗물관을 분리하는 하수도 중점관리 침수 예방 사업을 내년 연말에 마치면 시가지로 거슬러 흐르는 것과 물에 잠기는 문제는 해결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돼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 교량폭이 하폭에 비해서 좀 협소합니다. 그래서 위에서 상류에서 내려오는 물이 어떤 흐름이 좀 원활하지 못하는 그런 강도에서 고성 죽계간 국도 14호선 개량공사를 시행합니다. 그 개량공사 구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올 11월 달에 착공을 해서 내년 4월 달에 완공될 계획입니다. 차고 나면은 우수관이 나오는 물이 송학천 흘러나오지 못하고 역류가 됩니다.
예, 좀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침수 원인이
예.
오늘 지금 방금 말씀하신 저걸 갖다가
많이 됩니다.
예, 예.
철거를 하고 또 지금 거기에 관련된 유용 물이 부풀린 용수로를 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부풀려 가지고 2.7m 정도 물을 올려야 옆에 물이 가는데 그게 한 27헥타 한 34가구의 그 농민들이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갖다 지금 현재 이 자체 시설물로 인해서 물 흐름에 지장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아.
그래서 요거를 된다면은 예산이 또 수반돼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 군수님께서 예산이라도 좀 수반되게 해주시면 예, 지금 현재 철거를 하면은 아예 다 뜯어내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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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뜯어내고, 예.
예, 교량 처리만 하고 다 뜯어내야 되는 편입니다.
예, 예.
그래서 물을 부풀리는 요 방법을 해서 양수장 처리를 해가지고 안 되면 저 밑에서 끌고 오든지 안 되면 이게 1m 정도의 보체를 줘가지고 퍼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뭐 더 심도 있게 검토를 해가지고 주민들하고 협의해서 물 이상 예.
있어야 용수가 가능하니 그때는 가동보 형식을 해서 수압이 채우면 가동보가 넘어지고 일반 평상시에는 서 있는 물을 고이는 그런 구조로 가동보 형식으로 취하면 단면도 다 나오니까 그런 식으로 개선이 돼요.
예. 가동보를 하려고도 부장님 안 맞다 검토를 했습니다.
예, 예, 예.
높이가 2.7m 돼가지고 너무 높은데 국내에서 가능하지는 않답니다. 보통 작으니까. 그래서 그것도 검토를 했는데 실행 가능한 그 안을 가지고 검토를 하겠습니다.
아, 예. 여기 법을 다 잡고
우위하고.